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추운 날씨 가운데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최고의 선물이라는 제목으로 로마서 6장 23절을 본문으로 주님의 말씀의 은혜를 전하겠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나 하나님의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를 통해 얻는 영원한 생명이니라. 연말연시가 되면 사람들은 평상시보다 더 많은 선물들을 주고 받습니다. 감사한 마음, 고마운 마음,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하는데 선물같이 적절한 것이 없습니다. 자신의 유익과 선하지 못한 목적을 위한 것은 선물이 아니라 뇌물입니다. 뇌물은 그 동기가 감사나 사랑이 아니라 자신을 위한 이기적인 것을 또한 잘못된 것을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순수한 동기와 사랑으로 전하는 선물은 주고받는 사람 모두의 마음에 기쁨과 평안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랑으로 우리 모두에게 최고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이제 저희들은 연말과 성탄 시즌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한 해를 돌아보며 감사한 사람들에게 정성 어린 선물로 고마운 마음을 전하는 것은 어려운 이때에 우리의 마음을 더 따뜻하고 작은 기쁨을 누리게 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 헨리가 지은 단편 소설 크리스마스 선물이 생각납니다. 여러분, 이 소설의 이야기를 잘 알고 계시겠지만 성탄절날 사랑하는 남편에게 선물할 형편이 못되는 아내는 자신의 긴 머리카락을 잘라 시계줄을 사서 남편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또한 이심전심으로 남편 또한 사랑하는 아내에게 주려고 사용하던 자신의 시계를 팔아 예쁜 머리핀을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부부는 서로 선물을 교환하는 과정에서 발견한 것이 무엇입니까? 이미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귀한 것들을 팔아버려 상대방의 선물을 준비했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정작 필요한 그 선물이 유효하게 선물이 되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아내와 남편에게 선물을 전하는 이 부부의 마음은 어떠했겠습니까? 서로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는 남편과 아내의 마음을 확인하는 복된 시간이 되었으리라 믿습니다. 지난 18일 영국에서 글로모건에 사는 80대의 노인 켄이라는 할아버지는 죽기 전에 옆집에 살던 2살 소녀 카디를 위해 14년치 크리스마스 선물을 남기고 떠났다고 합니다. 평상시 이 할아버지는 옆집에 살던 카디라는 아이를 몹시 귀여워하고 예뻐하였는데 본인이 죽은 이후에도 매년 크리스마스 때에 자신의 사랑하는 마음을 전해주고자 14년치 선물을 미리 주고 떠났다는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영국 시민들은 잔잔한 감동을 받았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은 우리에게 14년치도 아니고 140년치도 아닌 가장 최고의 선물을 결코 소멸되거나 잊혀버릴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선물을 받아 누리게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17절은 신구약 성경 전체를 대표하는 구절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것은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존하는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정죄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를 통해 세상을 구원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영생의 선물을 소유하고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셨습니까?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이 값없이 주시는 이 영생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받아 누리시는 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물은 바로 당신의 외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사람에게 주신 선물은 차선의 것이 아니라 최고의 좋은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선물은 하나님께서 더 이상 또 다른 어떤 좋은 것을 주실 수 없는 가장 귀한 최고의 값진 선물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선물은 우리가 요구하기 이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계획하시고 먼저 주신 선물이며 그리고 무조건적인 선물로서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고 주신 것입니다. 죄의 값은 사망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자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 주셨습니다. 어떤 시대이건 어떤 사람에게건 절대적으로 필요한 영생의 선물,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대에도 우리 모두에게 주고 계시는 선물임에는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변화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야고보서 1장 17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또한 말씀하십니다. 모든 좋은 선물과 모든 완전한 선물은 위에서 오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거니와 그분께는 변함도 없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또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무엇으로 보답하면 좋겠습니까? 시편 116편 13절 14절에서 시편의 기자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내게 베푸신 모든 은택으로 인하여 내가 그분께 무엇으로 보답하리요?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주의 이름을 부르며 그분의 온 백성 앞에서 이제 나의 서원들을 주께 이행하리로다. 구원의 잔을 든다는 의미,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그분의 온 백성 앞에서 나의 서원들을 주께 이행한다는 시편 기자의 의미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고 입술로 마음으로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는 예배의 삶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삶이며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것이 하나님이 기대하시고 원하시는 하나님의 선물에 대한 반응과 보답이라고 믿습니다. 나아가서 우리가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 구원받은 성도의 태도라고 믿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는 어려운 때를 보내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최고의 선물을 주셨음을 생각할 때 당면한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와 만족으로 살아가는 힘을 더해 주실 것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또한 하나님께서 새해를 모든 선한 좋은 하늘의 선물들로 지속적으로 채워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